여기 이건 이제 이거는 정석이야, 정석. 이거는 전 세계가 다 알아야 돼. 이 비빔발은 내가 정말 엑기스를 오픈해 주는 거야. 모르는 것을. 네? 네. 이거는 정말이에요. 이 분명한 거예요, 이거는. 여섯, 하나, 둘, 셋, 넷 했잖아요. 네. 여기서 한 족을 벌려. 11사로. 자, 이게 4예요. 4인데 여기서 6을 잡을 때는 이 여자는 왼발이죠. 왼발을 끝자락에 놔, 끝자락에다. 끝자락에 이렇게. 끝자락에다. 해보세요. 자, 나. 자, 항시 습관적으로 6 하면 딱 이렇게 벌려야 돼. 한쪽에다 끝자락에 돼. <clears throat> 이게 뭔 잘 돼야 돼. <clears throat> 무조건 6 하면 빈발은 무조건 이 자세가 나와야 돼. 본능적으로 이것도. 아셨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하다가 무조건 6은 이게 이렇게 나와 이뻐. 이거 잊지 말고, 잊지 말라는 얘기야, 이거는. 이거는 이래야 최소한 최고 이쁜 자세야. 한쪽 빼서 끝자락이다. 그럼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가운데 열린 허벅지가, 그러면 이 골반을 살짝 당겨야 돼, 살짝. 그럼 어떻게 돼? 기마 자세가 돼. 이 자세가 가장 이상적인 자세야. 옆에 봐보세요. 이 팔이 나와요, 안 나와요? 자, 나와, 안 나와? 나와? 안 나온단 말이에요. 안 나와야 돼. 나오면 안 돼, 이렇게. 아셨죠? 이거 나오면 잘못됐다는 얘기야. 자세가 잘못됐다는 얘기. 이거 틀린 건 아닌데, 이상적인 자세는 아니야. 여기서 한쪽을 해서 끝자락에 놓으면은, 얘가 열리죠? 살짝 양쪽을 센터에 맞춰. 그럼 센터에 얘가 걸려. 이 자세야. 엉거주춤. 야, 기마 자세. 이게 비빔발 하려고 준비한 거예요. 그리고 옆에서 봐보세요. 이렇게 돼. 이게 안 나왔죠, 이 발이. 이게 안 나와야 돼요.
여기 안 나와야 돼. 이 발이 이렇게 나란히 서야 돼. 그래서 걸 보면. 이게 6이에요. 자, 여기까지 해보자고. 이 자세가 정확해야 돼. 이거 불변이야, 불변. 다르게 하나 있는데 이 이상 더 이쁜 게 없어. 비빔발은. 시작. 2, 4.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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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6. 이렇게. 그 몸이 어떻게 돼요? 약간 이쪽에 이렇게 가면서 까치발 들면서 받쳐주는 거야. 그러면 센터에 딱 걸려. 센터라는 정중앙을 얘기하는 거 이렇게. 이게 6이에요. 봤죠? 지금 내가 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휠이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돼. 안쪽 썰려야 돼. 이렇게. 토. 그러니까 이 토가, 이 토인데, 이 토가 여기 휠, 인토. 여기 바닥에, 여기 이거 엄지발의 중심을 잡으면 돼, 엄지발. 엄지발만 하면 돼, 생각해. 뒤에 까치발은 뒷발을 생각해. 엄지발만 잡아요, 엄지발. 엄지발 한자 두 개, 약자. 인토, 인쪽 엄지발. 이게 기본 자세야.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자, 시작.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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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6. 이렇게. 아셨죠? 그래서 한쪽 빼서, 한쪽 빼가지고, 끝자락 놓으면은 가운데 열린다. 센터에서 모아라, 이렇게. 그럼 약간 기마자 되죠? 끝자락 좀 든다. 여기 힘이 이렇게 돼야 돼. 약간 그렇지, 그렇죠. 아까 다르잖아요. 벌써 이렇게 돼야 돼. 그럼 약간 나란히. 그러니까 이걸 항상 잊으면 안 돼. 조용. 이렇게 자세요. 다시 한번. 2, 4로 한번 해봅시다. 시작. 2, 4, 6, 하나, 둘, 셋, 넷, 6. 이렇게 돼요. 봤죠? 몸이 여기서 여기다가 싹 잡으면 중간에 오죠? 중간에 까치발 들면서 중간에 딱 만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다시 한번 시작. 2, 4, 6, 하나, 둘, 셋, 넷, 6. 이렇게 되죠. 이 자세야. 이게 기마 자세예요. 자, 여기서. 자, 이게 이제 까치발 들었죠. 자, 이게 6이야. 그러면서 놓으면서 동시에 동시. 동시를 해야 돼. 하나. 이빨 해야 돼. 하나. 하나, 이게 동시에 하겠어요? 무슨 얘기냐? 이것도 하나고 이것도 하나야. 동시에 하라는 얘기예요. 여섯에서 하나 이빨 해야 돼. 하나. 하나. 이게 하나예요. 하나. 이게 어려워. 동시에 한다는 게 어려워, 일을. 이게 6인데 잡으세요. 자, 하나 이렇게 돼야 돼. 그 다음에 둘, 자, 하나 뺐죠. 그럼 체중이 이쪽 쉬었어, 하나가. 그 다음에 둘을 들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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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둘이에요. 둘을 들어놔야 돼요. 둘을 들고, 자, 셋, 넷을 비비는데 셋 될 때 골반으로 여기 쳐요. 셋. 따라가. 이거 이렇게 쳐, 이렇게. 이렇게 치면서 따라가, 이렇게. 이빨 같이 시작. 축 쳐, 이렇게. 쳐, 골반으로 쳐, 이렇게. 따라가, 이게. 앞발이. 오른발이 따라가. 이게 셋이야. 그리고, 자, 이게 틀어졌잖아요.
틀어졌죠?
네.
그때 뒷발만 정면을 딱 치면 이게 빈발이야.
네.
다시 해볼까요? 이게 두 장 있죠? 둘 하고 따라가고 셋 하고 뒷발 돌리면 넷이다. 자, 시작. 둘, 셋, 넷. 시작. 둘, 셋, 넷. 그 전에 하나가 빠져줘야 돼요. 그 둘을 드러나야 돼. 이런 사람 있어. 6하고 바로 온 사람 있어. 이거는 둘을 안 드러나니까 바쁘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에 먼저 두 가지를 해놔야 돼. 하나에. 남자들 같으면 보세요. 2, 4, 6, 6, 하나, 둘 이렇게 돼야죠. 중심을 잡고 여기서 무너지면 안 돼. 중심이. 그 다음에 셋, 뒷발만 넷 이렇게 돼요. 제세를 한번 해보실래요? 다시 시작. 2, 4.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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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6, 하나, 둘, 셋, 넷. 봤죠? 부분 동작. 내가 천천히 슬로우 해볼까요? 천천히. 그러니까 이 동작을 반드시 익혀야 돼요. 그냥 막 그냥 온다게 서면 안 돼. 다시 한번. 여섯, 하나, 둘, 셋, 넷. 6, 하나, 둘, 셋, 넷. 하나에 딱 빼줘야 돼요. 하나에. 이해하셨어요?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카운터 쉬고 한번 해보자고요. 여기 이 부분만. 이 빈발이 겁나게 중요해요. 빈발 어려워. 빈발 잘하면 다 잘해요. 다 잘해. 두 번이 똑같아, 두 번도. 두 번 해요. 100번도 있고, 100번도 있고, 툭. 골반치기. 하셨죠? 이렇게. 여기로 이러지 마라. 이러면 안 이뻐. 이거 발장하시면 안 되죠, 저거니. 다시 시작. 2, 앞으로. 4, 여섯, 하나, 둘, 셋, 넷. 6, 하나, 둘, 셋, 넷. 분명히 컨디셨죠? 하나 쭉 빼잖아요. 시작. 여섯, 하나, 둘, 셋, 넷. 6, 하나, 둘, 셋, 넷. 시작. 여섯, 하나, 둘, 셋, 넷. 6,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자, 6 하나 하면서 이거를 넣으면서 밀어 먹으면 쓱 슬라이드로 이렇게 하셨죠? 이렇게 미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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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을 타는 거야. 이렇게. 6 이렇게 밀면서 들어줘야 돼요. 동시에 바로. 예? 연결 동작, 응용 동작. 이어서 하나만 멈춰도 춤이 또 쳐. 음악을 절대 놓쳐요. 아셨죠? 그러니까 이 패턴을 반드시 외워야 돼. 이거 외우면 빈발은 끝이야. 잘해. 누구든지. 이 패턴 안 익혀주면 늘 엉성해. 아셨죠? 시작. 다시 할게요. 4, 여섯, 하나, 둘, 여기 보시고 6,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남자 말해볼까요? 자, 6, 하나, 둘, 셋, 넷. 가서 또 발 바꾸고 여자 발. 6, 하나, 둘. 빈발은 반드시 너가 산이에요. 빈발 잘하는 사람은 춤 다 잘해. 빈발 이끄는 사람 치고 춤 못하는 한 명도 없어. 정말이에요. 빈발 잘하는 다 잘해. 빈발 잘하는 사람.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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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6, 하나, 둘, 봐봐요. 똑같잖아요. 멈추고 막 잘 생각해봐요. 슬로우니까. 4, 6, 하나, 둘, 셋. 맞아, 안 맞아요? 지금 여기서 맞죠? 음악 맞죠? 4, 6, 하나, 둘, 셋, 넷. 맞죠? 네? 그러니까 이 원리만 지키면 돼. 6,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6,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6, 하나, 둘, 셋. 이것만 지켜야지, 이것만. 응? 이 원리만. 6, 동시. 하나, 둘, 셋. 둘을 드러나야 돼. 천천히 가. 부르스가 천천히 제대로 해. 빨리 가지 말고요. 음악을 타고, 둘, 셋. 기다려. 둘의 중심으로 빼면 안 돼요. 둘의 중심으로 절대 못 쳐, 비바를. 하나, 둘, 가고.
네.
중심을 잘 잡아야 돼. 6, 하나, 둘, 셋. 들어놓으라니까. 바로 가지 말고. 바로 가잖아요. 바로 가면 안 돼. 6, 하나, 둘. 들어놓고 있어요. 발을 바로 가면 안 돼. 6, 하나, 둘, 셋. 들어놔야 돼. 들어놓고 가야 돼요. 바로 가면 안 돼. 저기, 저, 현지 씨. 하나, 들어. 그렇지. 안 놓친다니까. 음악 안 놓쳐. 그래야 늑박을 치는 거야. 바로 가면 안 돼. 6, 하나, 하나, 둘, 셋. 그렇지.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그게 몸이 이거야 돼. 그 동작이. 그 습관적으로. 6, 하나, 둘, 셋. 시작. 2, 4, 6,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그쵸. 앞으로 나갈 때 이가 깊이, 머리 깊이 들어가요. 앞으로 전진을 많이 해. 왜냐하면 2, 4, 6하고 2, 2, 3, 4. 6이 센터에 잡고 빠졌잖아요. 근데 여기서 다시 끝났어. 그러니까 6이 들어가야 못 들어갔잖아요. 그럼 2는 제자리에 가져야 돼. 그래서 2가 깊이 들어가. 2, 3, 4. 깊이 들어가요. 한 번 반을 들어가줘야 돼요. 한 번 반. 네? 다시 한번 2, 3, 4까지 시작. 2, 4, 6, 하나, 둘, 셋, 넷. 6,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 3, 4. 빨리 왔어. 음악 잡아야 돼. 2 하나 빼고요. 여기까지만 해보시죠. 음악 타고 음악 좀 풀고요. 자, 4, 2, 4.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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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 3, 4. 다시 한번. 자, 시작. 2, 4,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 3, 4. 자, 우리 배웠잖아요. 엣지발. 오시고 시작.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까지. 아셨죠? 그러니까 채공 비빔발에다가 3스텝 엣지발까지. 여기까지. 이 발은 손잡고 쳐도 얼마나 놓을 수 있어. 그리고 이것도 쉬운 게 아니야, 이 발은. 엣지발 쓰는 발은 반밖에 없어. 벌려 쓰는 발은. 예? 따라까지요. 시작. 2, 4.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깊이 들어가. 2, 3, 4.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땡! 여기까지 하면은 딱 돼. 12박이야. 24박. 손잡고 놓을 수 있어요. 손잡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내가 한번 해보고. 자, 2, 4, 여섯, 하나, 둘, 셋, 넷. 2, 3, 4. 다시 한번 해볼까? 한 번만 더. 한번 해볼게요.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깊이 들어가요. 4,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거예요. 한번 자, 여러분 보세요. 질박 틀어줄게요. 질박으로. 2, 4, 여섯. 자, 남자 보세요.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 3, 4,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한 번만 더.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 3, 4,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소리 누나 한번 해보세요. 자, 따라보세요. 자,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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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2, 3, 4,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봤죠? 쓰는 거야. 한 번만 더. 셋, 넷, 다섯, 여섯, 2, 3, 4, 여섯, 하나, 둘, 셋, 박수!